어, 환영하고 어, 반가운 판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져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사법부 역사상 최초의 검찰의 공소권 남용 인정, 검찰총장의 책임을 촉구합니다. 오늘 서울고등법원 고등법원 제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 서울고등법원 형사 제오 부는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의 당사자인 유우성 씨 항소심에서 검찰이 제기한 외국환거래법 위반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사건을 기소한 것은 의도가 있다고 보여진다며 공소권을 남용했기 때문에 무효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당초 검찰은 조작으로 밝혀진 유우성 씨에 대한 간첩 사건에 대해 무죄가 선고되자 이에 대한 보복으로 이미 불기소로 종결된 바 있는 사건을 또다시 들고 나와 기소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재판부는 공소권 남용이라는 엄중한 경고를 한 것입니다. 사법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그간 무수히 반복된 검찰의 권력 남용을 국민적 상식과 적법 절차의 원칙에 따라 통제한 사법부의 판단을 환영합니다. 더욱이 이로써 유독 정치 사건과 국가 안보 관련 사안에 대해서 사실 그대로가 아닌 특정한 의도와 목적을 지닌 기소를 일삼았다는 세간의 의혹을 검찰 스스로 증명한 것입니다. 정치검찰, 권력 편향 검찰이라는 오명이 사실로 드러난 것입니다. 검찰의 존립 기반을 흔들 만큼 중대한 사안입니다. 김수남 검찰총장은 이에 대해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검찰에 경고합니다. 철저한 자기반성과 책임 있는 조치를 다 하십시오. 꺼져가는 국민 신뢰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도 이제는 더 없습니다.